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유튜브에서 소방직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공통적으로 좀 답변 좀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 타직렬 공무원 노베이스 준비기간 반년으로 수석 합격을 대단하시네요. 직렬 현타 와서 소방으로 이직 준비 중입니다. 실제 저도 오랫동안 이제 강의랑 이제 학습 상담을 하면서 다른 직렬을 다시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거꾸로 소방을 준비하다가 경찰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기간은 6개월에서 한 7개월 정도 생각 중인데 가산점과 건전재 자격은 다 갖춰놓고 잘하셨네요. 그러니까 초시생분들은 만약에 혹시 추후에 소방 공무원을 할 생각이 있어요. 그럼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가산 전수와 그리고 건전재 시험은 빠르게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 수험생들 사실 6, 7개월 안에 소방 공무원 준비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합격생 출신이니까 그래도 공부했던 경험과 그리고 공부하고 나서 자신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또 공무원 5과목인데 이제 소방은 3과목을 줄니까 대신 소방은 잘 아시다시피 상당히 지역적으로 시험이 나옵니다. 과목이 줄어들어서 좋다기보다는 옛날 소방도 5과목이었잖아요. 줄면서 상당히 지역적으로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줄어든 시간은 체력 준비에 쏟을 예정입니다. 그렇죠. 다른 직렬 수험생이니까 체력을 같이 준비하셔야겠죠. 특히 이번 시험이 3월 초로 옮겨졌기 때문에 체력을 같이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한 준비 루틴으로 준비한 합격 가능성이 높을까요? 자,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직렬 합격생분들이 혹시 소방 공무원을 준비해요. 그러면 공부 시간이 지금 많지가 않잖아요. 지금 거의 6개에서 7개월 정도라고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저는 생각할 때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일단 강의는 그냥 필요한 범위 내에서 최소로만 들으세요. 저는 보통 합격생 배출하는데 기본서랑 그냥 기출 정도까지만 들으라고 합니다. 다 듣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교재를 읽으면서 내가 이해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교재를 읽으면서 이해가 되는 부분은 강의를 안 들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를 하는 유명 강사님께서 소방학은 강의를 상당히 잘 하시는데 소방관계법규는 거의 그냥 교재를 그냥 읽어다 주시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수험생들 말하기를요. 그럼 그런 경우는 굳이 강의를 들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굳이 교재를 읽어준다. 그럼 만약에 본인도 교재를 읽어가지고 이해된다. 그럼 교재를 읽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챗GPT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강의가 필요하다.
강의가 필요한 거는 교재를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는 경우는 강의를 부분적으로 활용해 주세요. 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선생님들은 일단 그냥 기본서, 기출, 나중에 단원별 문제집, 나중에 또 시행처별 기출 공유처에서 다운받아서 푸시고요. 그리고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이렇게 약간 좀 교재를 활용한다 생각하시고, 대신에 인강은 책으로만 보자. 기본서랑 기출. 그리고 합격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만약에 기본서 좀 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근데 그 부분은 어차피 기출에서 반복돼서 나오고 추후에 문제풀이 과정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셔가지고 선택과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그래서 단기 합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면 이전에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합격 노하우도 있으시기 때문에. 자, 저는 실강을 다니며 하루 10시간씩 그 주에 배운 건 패드로 다 빈칸 뚫어놓고 책 안 보고 채울 수 있을 정도로 암기하고 해독해서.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 좀 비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만족감은 상당히 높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작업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나중에 그냥 그렇게 된 교재를 그냥 푸는 게 낫죠. 빨리빨리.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 초시생에도 불구하고 항상 테스트가 상위권인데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 어차피 학원 실강은 재시생분들 많이 안 다니고요. 그리고 이전에 기본서 기출을 많이 보고 아쉽게 떨어진 재시생분들은 학원을 안 다니고 그냥 독학으로 해요. 그러니까 지금 상위권이라는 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껏 해봐야 기본서 끝나고 이제 기출 들어가는 단계니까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되게 열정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빨리빨리 기본서 공부하고 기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작년 교재. 만약에 공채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소방학과, 소방관계 법규, 행정법 총론이라고 할게요. 행정법 총론은 어쨌든 법과목이니까 얘는 최신 강의 그냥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개정된 걸로. 근데 소방학은 저는 그냥 작년 교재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방관계법규도 좀 개정이 많이 되면은 최신 강의 보면 좋은데, 근데 최신 강의를 보는 학생들, 작년 교재를 보는 학생들이 말하는 게 거의 개정이 별로 없대요. 강사님들 말씀을 해주시겠죠. 뭐 개정이 많이 되니까 뭐 최신 강의를 봐라, 아니면 이전 교재를 봐도 된다. 근데 이전 교재를 보라고 하시는 분들 많지 않을 거예요. 강의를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오히려 좀 빠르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유는 매년 소방 전과목 교재와 개정판 인강 교재는 늦게 나오거든요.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도 기다리고 그냥 개정판 나와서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 누구나 다 열심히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는 학원의 커리, 학원의 스케줄, 학원의 사정이고 여러분들이 그걸 다 소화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강사님들은 지역적인 거 워낙 많이 놓고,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이 한 달 앞당겨졌기 때문에 3월 초기 때문에 체력, 그리고 가산점 안 따시면 가산점 따고 정신없이 바쁩니다. 저는 차라리 그냥 미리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분량이 너무 많아요. 아, 당연히 너무 많죠. 지금 뭐가 중요하고 뭐가 안 중요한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저는 좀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보통 막 삽질이라고 해요. 삽질. 근데 제가 지금 비하하는 건 아니고 초시생이니까 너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자, 암기까지 가져가니, 암기까지 가져가면 못 나갑니다. 지금의 지적인 게 많이 안 나오잖아요. 나중에 지적인 게 상당히 많아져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긴 하지만, 오래 걸려요. <laughs> 다른 뒤에서 밀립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제 기본 강의 1회도 끝나고 심화 강의 1회도 들어가는데 두 달간 모든 커리큘럼을 암기로 소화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의지가 되게 있으세요. 그리고 공부 머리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이제 심화 강의 1회독에는 전부 다 빠르게 암기가 될 테니 시간이 줄어들 것 같은데, 만약 암기까지 커버될 정도로 공부 많이 한 상태면 나쁘지 않은 거겠죠? 나빠요. 이렇게 하면 다른 과목이 밀릴 수 있어요. 그냥 빠르게 제가 봤을 때는 작년 교재를 활용할 수 있다면 기본서와 기출을 빠르게 분석 끝내 놓으세요. 꼼꼼하게 공부하는 것은 나중에 문제풀이 단계에서 하면 되는 거고, 뭐 단원별 문제집 풀 때 그때는 실력이 되니까요. 단원별 문제집, 최근 시행처별 기출, 전범위 모의고사, 이때는 실력이 돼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공부해도 돼요. 근데 지금 너무 꼼꼼하게 공부하지 마세요. 지금은 일단 소방과 소방관계법규 좀 빨리빨리 나가자. 작년 교재 활용할 수 있으면 작년 교재 활용하시고, 행정법은 어쩔 수 없어요. 매년 늦게 나오기 때문에 이건 최신 강의를 그냥 들으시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힘 빼지 마세요. 지금 전체 과정을 지금 못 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렇게 할 필요 없다. 자, 질문 세 번째. 자, 강사님 안녕하세요. 소시생입니다. 유튜브 유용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어서 댓글 남깁니다. 기출 회독을 언급하셨는데 강의까지 듣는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혼자 풀고 찾아보고를 얘기하시는 걸까요? 제가 정확히 이해를 못할 것 같아 기출 회독 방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444학습법에서는 일단 1단계에서는 기본서 빠르게 1회독 분석을 하고, 444학습법 2단계에서 여기서 단원별 기출을 3회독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기본서 단권화 작업을 하고요. 그럼 여기서 단원별 기출 1회독, 그리고 2회독, 3회독 이렇게 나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444학습법 3단계에서는 이제 2단계까지 끝내면은 과목별 기반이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단원별 문제집도 풀어보고, 최근 시행처별 기출도 다시 한번 풀어보고, 전범위 모의고사를 풀면서 하루에 한 회 풀고 분석하고 나서 남는 시간에 다시 단원별 기출, 타직렬 기출을 한 여기서 분석을 해주고, 여기서 단원별 기출은 여기서는 2단계에서는 중요직렬이라고 할게요. 1. 그리고 여기서 빠진 내용이 혹시 있다. 그럼 기본서 단권화에 추가해 줍니다. 자, 기출 2회독과 3회독은 제가 나중에 영상 좀 올릴 거고요. 자, 1회독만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이때 1회독 때 해야 될 건 뭐냐면, 방금 물어보신 것처럼 강의를 들어야 되냐, 아니면 독학을 할 수 있냐. 자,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독학이 가능하면 독학으로 하세요. 독학이 힘들면 강의를 들으시고요. 교재를 보고 이해가 되면 강의를 안 봐도 되고요. 교재를 봤는데 이해가 안 돼. 그러면 강의를 들으세요. 자, 단원 기출 1회독에서 해줘야 할 건 뭐냐면요. 첫 번째, 단원별로 우리가 출제 범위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나중에 시험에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추 회독에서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 지역적인 부분이나 아직 시험에 안 나온 거는 좀 뒤에서 보자. 근데 많은 학생들은 처음부터 지역적인 같이 보려고 하니까 중요한 것도 제대로 못 잡는 거죠. 그 다음에 오답을 정답으로 다 고쳐놓으세요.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분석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본문, 선지, 기출교재, 해설에서 중요 포인트, 키워드를 체크해 주세요. 왜냐면 이런 중요 포인트 키워드를 체크해야지 나중에 실제 시험장 갔을 때 그 중요 포인트 키워드를 보고서 아, 이거 어떤 단어에 어떤 내용이구나 하고 문제 풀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오답 또는 틀린 선지는 한정을 체크해 주세요. 출제자 입장에서 한정을 체크한다. 그러면 우리는 유형별로 오답 패턴을 알 수 있고, 이런 오답 패턴을 알아두면은 실제 시험에서 지역적인 문제다 또는 백점 방지용 킬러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선지 소거법으로 풀기 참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오답의 여지가 있는 거는 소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답 패턴을 알게 되면은 소거법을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출 1회독에서 해설에서 중요한 부분이나 그리고 키워드도 체크하고 해설을 관련 문제의 기본서처럼 보자.
이게 1회독, 단원별 기출 1회독 방법입니다. 제가 좀 간단히 설명했지만 큰 반향을 이뤘습니다. 1회독 때 제가 푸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거는 제시생들은 풀 수 있는데 초시생들은 못 풀어요. 기본서 한번 보고 기출 푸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분석 빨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는 거는 나중에 여기 444번 3단계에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질문. 지금 초시생인데 법규, 개론, 행정 1회독 할 때 하루에 세 과목을 다 듣는 게 맞는 건가요? 아니면 한 과목씩 강의 들으면서 해독하는 게 맞는 건가요? 자, 정답은 상관없습니다. 옛날에 막 공무원 강사분들 중에서 행정고시 합격한 강사분들, 그리고 경찰 공무원 강사분들 중에서 사법고시 합격하신 분들이 늘 항상 강조했던 게 한 과목 위주로 공부해라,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맞아요. 왜? 그쪽은 법 과목이 대다수니까 한 과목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 과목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여러 과목이라는 거는 어쨌든 세 과목 이내로만. 일단 공무원 쪽에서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구급 공무원은요, 국어랑 영어 과목이 있기 때문에 이거 언어 과목이에요. 제가 영어 강사이기도 하지만 언어 과목 한 과목 위주로 공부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영어 공부를 꾸준히 했어요. 근데 다음에 국어 공부를 해. 그러면 영어 공부를 안 한다? 감을 잃어요. 그러니까 9급에서는 아예 말이 안 되고, 대신 7급은 괜찮아. <laughs> 7급은 국어, 영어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뭐 한 과목 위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세 과목, 두 과목, 세 과목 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경찰과 소방은 국어랑 영어가 없잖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과목에서 세 과목 다 가능합니다. 자, 이게 차이가 뭐냐면 한 과목을 공부한다 했을 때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강사로서는 일단 공부를 하면서 약간 좀 통일성과 연계성이 있어요. 한 과목 위주로 공부하다 보니까. 그리고 진도도 빠르게 나가고요. 그럼 단점은 한 과목 하면은 공부 습관이 없는 학생들은 상당히 지루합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 안 하는 동안 그 과목을, 감을 잃기가 쉬워요. 그럼 만약에 두에서 세 과목 한다고 할게요. 그럼 장점과 단점이 반대되는 겁니다. 장점. 여러 과목을 하니까 덜 지루해요. 그리고 다른 과목 같이 병행하니까 감을 덜 잃음. <laughs> 근데 반면 단점, 통일성, 연계성, 진도를 빨리 못 나가죠.
근데 제가 상관이 없다고 하는 이유는 어차피 얘들은 다 섞입니다. 제 444학습법 공부를 해보시면요, 저희는 기출 2회독 3회독부터 이제 삭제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모르는 것 위주로 줄여나갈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한 과목도 끝낼 수 있어요. 나중에는. 전효재 선생님 뭐 842 공부법처럼 우리는 점점 빠르게 줄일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한 과목 하다가 이제 실력이 이제 좀 향상되면 뭐 나중에 두세 과목도 공부 가능하고요. 두세 과목 또 하다가 좀 중간에 한 과목이 좀 내가 좀 미비한 과목이 있는데 이거 좀 많이 집중 좀 해볼까? 그러면 또 그 과목을 또 집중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전체적인 총량은 분량은 같습니다. 그래서 상관은 없어요. 경찰과 소방은 크게 상관없어요. 한 과목 원하시면 한 과목 하시고 뭐 두 과목 세 과목 원하시면 두 과목 세 과목 해도 전혀 상관없다. 어떤 게 정답이다 그런 건 없어요. 근데 강사님들이 너무 확신을 가지고서 무조건 한 과목 해야 된다. 뭐 변호사 출신의 뭐 공부법 봐도 뭐 한 과목 공부해라. 안 돼. 국어 영어 있는 과목 직렬선 그거 힘들거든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좀 조언 드렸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